우리 학교로 와라.
왜 초면에 반말을?
이제 구면이지? 우리 학교로 와라.
어딘데요?
대한민국
대한민국인 건 다 알고 거기가 어딘데요?
명지대학교.
명지대학교?
명지대학교 통합치료대학원
명지대학교 통합치료대학원?
에 있는 음악치료학과.
음악치료학과?
오케이. 명지대학교 통합치료대학원 음악치료학과.
오, 좀 믿음이 가는데?
음, 좀 믿음이 가네 라고 생각했으면 우리 학교로 와라.
아, 근데 음악치료학과가 뭐 하는 데인데요?
음악으로 치료하는 곳.
음악으로 치료하는 곳?
궁금해? 궁금하면 우리 학교로 와라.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조금만 더 빨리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명지대학교 통합치료대학원 음악치료학과에서는 음악치료기술, 인간 행동과 음악, 집단 즉흥연주, 음악치료학, 임상심리학, 즉흥연주기술, 장애아동의 이해, 심리검사, 임상실습 등. 안되겠다. 교수님에게 도움 요청을 좀 하도록 하지. 교수님, 좀 도와주세요. 네? 응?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치료학과 학과장 문소영 교수입니다. 학부에서 음악교육을 전공하고 호주 멜버른 대학교에서 음악치료 전공으로 석사 박사학위를 취득했고요. 올해로 임상과 교육 경력 이십이 년 차를 맞이한 음악치료사입니다. 우리나라의 음악치료 교육과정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시작되었어요. 우리 학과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개설되었는데 한국 음악치료의 역사와 함께했다고 할 수 있겠고요. 현재 사백여 명에 육박하는 졸업생을 배출해 교육과 임상 현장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서울에서 석박사 학위과정을 연계해서 공부할 수 있는 유일한 남녀공학 대학교입니다. 우수한 교수진을 들 수 있습니다. 강의 평가가 탁월하시고 음악치료 현장에 풍부한 임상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도하시는 교수님들이 계시고요. 무엇보다 열정과 사랑으로 후학을 양성하고 계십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일반 대학원 심리재활학과에 박사과정이 개설되어 전문적인 연구자로 성장하실 수 있는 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은 교수입니다. 저희 학과의 임상훈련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음악치료 임상훈련은 음악치료사가 되기 위해 핵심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핵심적인 훈련 과정을 위해 저희 학과는 입학한 첫 학기부터 졸업하는 오 학차까지 체계적인 임상실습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 학차에서는 현장의 임상실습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음악치료 기술 수업과 어, 대학원 산하 명지통합치료연구센터에서 실제 내담자 치료에 대한 관찰 실습을 진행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 학차에서는 노인, 삼 학차에서는 아동 청소년, 사 학차에서는 성인 대상으로 실제 현장의 임상실습이 이루어지며 오 학차 인턴 과정을 준비하게 됩니다. 인턴십 과정은 음악치료사가 되기 위한 마지막 과정으로 다양한 기관에서 다양한 대상에게 임상 적용은 물론 전문 음악치료사의 소양과 자질 강화를 위해 훈련합니다. 이와 같은 훈련 과정을 위해 오랜 임상 경력을 가지시고 현재도 현장에서 임상에 임하시는 교수님들로부터 수퍼비전을 제공하여 전문 음악치료사가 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든 임상훈련을 마치게 되면 음악심리 상담사 자격시험 응시를 통해 자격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발달재활 서비스 인증 음악재활사 지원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자격이 주어지면 다양한 대상과 영역을 위한 병원, 복지관, 개인센터 등의 현장에서 전문 음악치료사로서 일하게 됩니다.
음악치료 기술이라는 수업이 있는데 관찰 실습과 모의 세션을 통해서 음악치료사로서의 간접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또 수업 중에 이루어진 음악 심상을 통해서 음악치료를 직접 경험해보는 계기가 되었어요. 음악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음악치료사의 역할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던 점이 참 좋았습니다.
입시 설명회에서 모의 면접을 했을 때 교수님들께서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관심을 보여주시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요. 기독교 정신으로 음악치료사를 양성한다는 모토가 제 마음을 움직여서 명지대 음악치료학과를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음악을 전공했는데 제가 배운 음악을 보여주기 위한 음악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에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에 음악 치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음악을 전공하진 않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음악적인 부분들을 뜻깊게 사용하고 싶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음악치료학과를 알게 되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인 부분들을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악치료를 선택하게 되었고 어, 좋은 교수님들의 지도 아래 그리고 다양한 실습 과정을 거치면서 어, 보람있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명지 통합치료연구센터를 소개하도록 하겠다.
궁금해, 궁금해.
아이, 저, 저.
어? 여기가 어디지?
거기는 음악치료 일실이다.
일실이요?
응, 내가 소개해주도록 하지. 기다려.
우와, 피아노도 있네. 아, 여기는, 여기는 오학차 선생님들이랑 슈퍼비전 교수님들이랑 음악치료 시행하는 곳이죠?
맞다.
우와, 이거 연주해도 돼요? 이 악기 이름은 뭐예요?
어? 어, 저, 어, 자일로폰이다. 어, 치료 이실을 소개해주도록 하지.
이실이요?
참 성격 급한 친구 같으니라고. <laughs> 같이 가, 친구.
오, 여기가 치료 이실이구나.
그렇다. 이곳이 바로 치료 이실이다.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이곳에서 음악 치료가 진행되는 동안 이 넓은 창을 통하여 일 학차 선생님들이 치료의 과정을 관찰해보는 관찰 실습실이다.
음, 그런데 창이 되게 크다.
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저는 캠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캠프는 우리 학과를 기반으로 세워진 학술 공동체입니다. 정식 명칭은 한국음악치료 심리재활학회인데요. 영문의 약자를 따서 쉽게 캠프라고 부릅니다. 우리 학회는 음악치료 심리재활 분야의 임상 전문가를 위한 학문적인 성장과 또 치료사들의 임상 전문성을 함양하고자 우리 학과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힘을 모아서 이천십팔 년도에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회는 치료사를 위한 심리 정서적 지원 사업을 통해서 건강한 임상 전문가 양성에 힘쓰고 국내외 학술 교류를 통해서 한국의 음악치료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한 학회의 주요 행사로는 삼월에는 춘계 워크샵, 그리고 시월에는 학술대회를 개최하는데 이 두 행사에 참여하게 되시면 석사 졸업 후에 취득하시는 음악심리상담사 자격증의 보수교육 포인트가 쌓이게 되는데요. 자격증을 유지하는 것은 취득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하지요. 그리고 매년 음악치료 심리재활 연구라는 학술지를 발간합니다. 학술지 투고와 매년 시월 넷째 주 토요일에 개최되는 학술 행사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제 음악치료학과가 어떠한 곳인지 알겠지?
그래도 여기저기 확인해봐야죠.
여기저기 확인하다간 마감된다.
응? 정말요?
걱정 말아라. 확실하다.
결심했어.
음악치료의 모든 것이 궁금하다면 명지대학교 통합치료대학원 음악치료학과로 고고!
명지대학교 음악치료학과에서
만나요!